네, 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상대원 삼 구역 빌라 매물들 선별해서 수익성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개발 현황 간단히 보시고 가면은요, 십구 년 오월 십칠일에 상대원 삼 구역 재개발 기본계획 고시되었고요. 어, 며칠 전이죠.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십 년 정도 후에 완공될 것으로 보이고요. 총 세대수는 한 구천오백 세대 이렇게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상대원 삼 구역 가장 좋은 매물 수익성 따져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빌라 총 여덟 개를 선별했는데요. 먼저 이제 소액 투자로 가능한 빌라 매물 네 개 보시겠습니다. 어, 이억에서 이억 이천 투자금으로 가능한 매물들입니다. 매매가는 이제 삼억 팔천부터요. 삼억 삼천, 삼억 칠천, 삼억까지. 이렇게 가장 싼 매물은 삼억이고요. 어, 보증금 일억 팔천, 뭐 일억 이천, 일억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투자금은요, 이억에서부터 이억 이천까지. 어, 가장 적게 들어가는 게 이억이고, 요거, 요거는 이제 이억이면서 매매가도 아주 낮고요. 지분은 다섯 평, 뭐 여섯, 육 점 오 평, 뭐 이 정도 수준이고요. 어, 공동주택가, 우리 감정가 예상할 때 공동주택가가 아주 중요한데요. 어, 첫 번째 빌라는 일억 육천칠백이고요. 두 번째는 일억 오천팔백, 세 번째는 일억 구천백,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구천백십만 원. 네 번째 공동주택가가 아주 낮습니다. 자, 사 번 매물은요, 이제 투자금도 적게 들고 매매가도 낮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공동주택가도 일억 미만이어서요, 이제 다주택자 투자자분이 그 취득세 줄이기 위해서 선택하시면 좋은 매물일 것 같습니다. 자, 전용 면적은 뭐 삼십팔, 오십칠에서 방 두 개짜리고요. 요거, 어, 요 두, 이 번 매물만 방 세 개짜리입니다. 다른 건 다 방 두 개고요. 자, 예상감정가 보시겠습니다. 예상감정가는, 어, 역시 공동주택가가 지금 삼 번이 가장 높기 때문에, 어, 예상감정가 삼 번이 가장 높고요. 어, 사 번이 이제 감정가 제일 낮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자, 팔사형 아파트 받는 거 가정했을 때요. 예, 예상 분담금 따졌는데요. 팔사형 그 조합원 분양가를 한 팔억 구천으로 해서, 어, 예상 감정가의 차이만큼 분담금을 이제 계산해 봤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육억 육백, 육억 이천백, 오억 육천오백, 칠억 삼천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팔사형 아파트 상대원 삼 구역의 팔사형 아파트 총 매입가는요, 현재 요 빌라 매매가하고요, 요 분담금하고 합쳐서, 어, 구억 팔천육백, 구억 오천백, 구억 삼천오백, 십억 삼천오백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자, 예상 시세는 한 십사억 정도로 이제 예상을 해봤습니다. 근, 근처에 있는 금빛 그랑메종 오 단지가 현재 한 십억 오천 하는데요. 예, 한 십사억 정도로 이천삼십사 년 예상 시세 십사억으로 해서 예상 수익이 한 사억 천사백, 네, 두 번째 사억 사천팔백, 사억 육천오백 정도, 삼억 육천오백 정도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수익률은요, 여기 실투자금, 현재 들어가는 초기 투자, 초기 투자금 대비 수익률을 따져본 겁니다. 그래서, 어, 가성비, 이제 투자금 적게 하면서 가성비를 좋게 하려면 요 투자 수익률을 가장 높은 걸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네 개 중에서는요, 어, 이억에서 뭐 이억 이천까지니까 초기 투자금은 비슷하게 들어가는데 수익률 가장 높은 이 번 매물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소액 투자로 하면서 가장 그 수익률이 좋을 것 같은 매물, 어, 네 개를 골라서요. 그 네 개 중에서도 가장 좋은 게 어떤 걸지 한번 비교해서 빌라 이 번이 가장 좋을 걸로 결론을 한번 지어봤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그 공동주택가가 좀 높은 매물들, 그래서 이제 매매가도 조금 높고 투자금도 그 위에 소액 투자 매물보다는 좀 많이 들어가지만 전체적인 이제 총 매입가가 낮은 매물들, 그리고 이제 예상 감정가가 현재 매매가보다 더 높은 매물들, 그런 것들만 좀 골라서 네 개의 수익성 따져봤습니다. 자, 매매가는 이제 사억 오천, 오억 천, 사억 오천, 오억 이천. 아까보다는 매매가 좀 높고요. 대신에 이제 요 매물들은요, 이제 이천십육 년 최근에 지어진 건물들, 공팔 년들, 공일 년들. 그래서 이제 관리하기도 이제 부담이 적고요. 어, 보증금은 이제 일억 구천, 이억 오천, 이억, 이억 오천 들어있어서요. 어, 초기 투자금, 실투자금이 이억 육천, 이억 육천, 이억 오천, 이억 칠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아까보다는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 투자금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지분은 뭐 아홉 평에서 한 열 평, 음, 아까보다 그 지분도 조금 넓고요. 공동주택가들이, 어, 높습니다. 이억 칠천칠백이고요. 여기 삼억 천이백, 여기도 이억 칠천팔백, 삼억 삼천사백. 요 사, 팔 번 매물이 공동주택가는 가장 높습니다. 어, 전용도 이제 좀 넓은 편이고요. 방 세 개짜리들입니다. 자, 예상 감정가는 사억 칠천백 정도, 오억 삼천, 사억 칠천, 오억 육천. 역시 이 사 번, 팔 번 매물이 가장 높게 나왔고요. 어, 분담금 팔사형 역시 팔사형 아파트 기준으로 했을 때 분담금은 한 사억 천구백, 여기 삼, 삼억 육천 정도, 그리고 사억 천칠백, 여기는 삼억 이천이백. 그래서 팔 번 매물이 역시 분담금 가장 적게 예상이 되고요. 대신 여기 이제 매매가가 조금 높기 때문에 한번 총 매입가를 보시면요. 음, 오 번 매물 같은 게 팔억 육천구백, 자, 아까, 아까 여기 소액 투자 매물보다는 총 매입가가 굉장히 많이 낮아졌습니다. 여기 구억 팔천, 구억 오천, 뭐 십억까지도 갔었는데요. 여기는 이제 구억을 넘는 매물들이 없습니다. 어, 팔억 중반대, 예, 다 네 개 다 팔억 중반대고요. 그래서 총 매입가가 아주 낮습니다. 어, 예상 시세 역시 똑같이 십사억으로 해서 예상 수익을 이렇게 쭉 산출했고요. 비슷합니다. 오억 삼천, 뭐 오억 오천, 요 팔 번이 가장 높고요. 어, 수익률 봤을 때 요 지금 초기 투자금 대비 수익률 해서 어, 이백 퍼센트가 좀 넘습니다. 다. 그래서, 어, 적당히 요 네 개 중에서 한 이억 오천 정도 투자하고 투자 수익률도 가장 높은 요 칠 번 매물 좋아 보이고요. 요 팔 번도 수익률은 칠 번보다 조금 낮지만 이 총 매입가로 봤을 때 요쪽 세 개 매물보다 한 이천에서 삼천까지 총 매입가 기준으로 낮기 때문에 어, 그 기준에 따른다면 팔 번 매물도, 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칠 번이나 팔 번, 어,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소액 투자 가능한 것 중에서 이제 수익성, 가성비 좋은 매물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총 매입가 낮은 거, 그러니까 공동주택가가 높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아파트 총 매입가가 낮은 그런 매물들을 구분해서 살펴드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